매우 쉽게 인식된다. 그러니까 이 말은 여러분들 알아볼 수 있다는 얘기예요. 딱 보면 벌새인 거 알 수 있다. 그 얘기예요. 쉽게 인식된다라는 말, 쉽게 알아볼 수 있다. Due to 나왔고요. 동의어는 owing to, 뭐 thanks to 너무 많죠? 한 개만 쓰고 갈게요. 뭐 때문에라도 쉽게 알 수 있냐면 벌새의 special, 매우 특별한, 매우 매우 특별한 hovering movement라고 나와 있죠. 한 번에 갈게요. 공중에서 정지하는 행위, 이것 때문에라도 쉽게 인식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깃털도 너무나도 화려한 깃털이기 때문에 딱 보면 저게 무슨 새지가 아니라 어? 벌새네? 이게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벌새 같은 경우에는 flap이란 동사 자주 안 나오죠. 펄떡, 펄 뭐라고 해야 되냐? 펄럭이다, 그죠? 펄럭인다 그들의 날개를 들어갔고요. 아까와 마찬가지로 so that 구문 들어갔습니다. 이 벌새 같은 경우에는 날개를 펄럭이는 것이 너무나도 빠르게. 자, 여러분들 fastly라는 영단어는 이 세상에 없는 단어인 거 알고 계시죠? fast만 쓰셔도 빨리, 빠르게라는 부사가 사용할 수 있다는 점 기본적인 거지만 혹시 모르셨다면 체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날개 같은 경우를 너무 빠르게 펄럭이다 보니까 이 벌새들은 make, 그냥 뭐뭐를 만들어낸다로 가시고요. humming noise라고 되어 있습니다. humming noise는 뭐라고 풀면 돼? 그냥 윙윙거리는 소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윙윙거리는 소리. 여기에서도 비슷하게 했나? 네, 윙윙거리는 소리로 그냥 하고 있습니다. 자, 컴마 which는 앞에 있는 노이즈를 받는 것보다는 앞에 전체를 다 받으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 맞고요. 앞문장 전체 선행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관계대명사 지금 앞문장 전체 선행사로 잡았는데 이렇게 벌새들이 날개를 엄청 빨리 펄럭이다 보니까 윙윙거리는 소리를 만든다고 했죠? 그것이 is 뭐뭐이다, why 뭐뭐인 이유이다로 바로 들어가겠죠. Is why they are called. Are called는 또 중요하죠, 여러분들. 뭐뭐라고 불리는 이유이다. 수동태 주의해 주시고 필기는 요 정도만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is하고 why 사이에 the reason 생략입니다.
The reason 생략. 그래서 이것이 이유이다. 무슨 이유? 그것들이 hummingbird, 벌새라고 불리우는 이유이다까지 들어간 거예요. 쭉 맞춰주시면 될 것 같고 이어서 볼게요. 자, 과학자들 같은 경우에는 have found 무엇 무엇을 발견해 왔다. that절 이하에 대해서 발견을 했는데 이 벌새라는 애들은 have 가지고 있다라는 걸요. 무엇을 갖고 있냐면 unique 매우 독특하면서도 fast 상당히 빠른 wing stroke는 한 번에 가야죠. 날갯짓. 여러분들 이제 stroke라는 단어가 조금 어색할 수 있는데 stroke라는 단어를 제일 많이 쓰는 건 어디서 많이 쓰냐면 수영할 때 사람이 팔을 한번 앞으로 뻗죠. 이 한 번 한 번이 스트로크예요. 오케이? 그래서 이 날개를 한번 펄떡이는 거랑 우리가 수영할 때 앞으로 가기 위해서 손을 한번 쫙 뻗는 것도 스트로크이기 때문에 wing stroke는 날갯짓이 되는데 allow에다 별표는 무조건 쳐야겠죠. 앞문장 전체 선행사가 맞다 아니다? 지금은 컴마 위치가 똑같이 나온 거 보이세요? 근데 allow 뒤에 s 있어 없어? 이미 없잖아요. 앞문장 전체 선행사가 아니라 누가 선행사라는 거야? 앞에 있는 stroke를 받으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 날갯짓은 그 날갯짓은 하고 들어가셔야겠죠. allow 뭐뭐를 가능케 한다. them 벌새들이 받아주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 allow 하면 어차피 뭐 기억한다? allow to 똑같이 잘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 벌새들이 비행하는 것을 가능케 해준다. 아까 나온 그대로죠. forward 앞으로도 가능하고 backward 뒤로도 가능하고 sideway니까 옆으로도 가능하고 and even 심지어 to가 들어가는데 요거는 요 위에 있는 to fly랑 병렬로 잡아줘야겠죠. To stop in mid-air라고 되어 있으니까 이 멈추는 것 또는 정지하는 것도 가능하다. In mid-air도 그냥 공중에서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이거 예전부터 알려드렸는데 stop의 동의어 좀 외워두세요. halt, 정지하다. 이 단어는 여러분들 꼭 외우셔야 돼요. 보시면은 딱 같은 뜻이에요. 멈춰서다. 아시겠죠? halt.
다음 볼게요. 자, although부터 묶어보도록 하겠습니다. Although they are small 이렇게 들어가 있죠. 비록 they are small, 그것들이 매우 작음에도 불구하고 벌새 같은 경우에는 can fly에서 끊으셔야 돼요. 비행할 수 있다. Up to라는 표현 보이세요, 여러분들? Up to는 최대 얼마까지란 뜻입니다. 보통 이제 up to를 뭐뭐까지라고만 암기하시는데 그건 좀 잘못된 해석이에요. 왜냐면 down to도 있거든요. Down to도 뭐뭐까지인데 그건 최소 얼마까지고 up to는 최대 얼마까지입니다. 자, 그래서 54 kilometers per hour라고 되어 있으니까 시속 54km가 되겠죠. 상당히 빠른 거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상당히 빠른 거다. 자, 그러면 이어서 보게 되면 벌새 같은 경우에는 자, 요거는 밑에다 쓸게요, 여러분들. Be good at 잘하다죠. Be skilled at 같은 거고요. Be skillful at 같은 거고요. Be talented at 다 같은 겁니다. 뭐뭐를 잘하다. 어차피 다 뭐뭐를 잘하다 시리즈예요. 뭐 설명이 필요한 부분은 없죠. Be good at이나 be skilled나 be skillful이나 talent도 재능이란 뜻이니까 다 똑같이 뭐뭐를 다 잘하답니다. 대신 중요한 건 뭐 이 정도. 여러분들 어차피 전치사 at으로 끝났기 때문에 ing 붙는 건 너무 당연하죠. 전치사 플러스 ing가 맞춰져 있기 때문에. 그쵸? 자, 그러면 이어서 보면 벌새 같은 경우에는 are also talented at 뭐뭐를 또한 잘한다가 되겠죠. Staying in 그냥 말 그대로 어디 어디에 머무르는 것. One place 한 장소에 자르고 like a bee 아까 했죠. 벌처럼. 그러면 물어봅니다. How is this possible? 이것이 어떻게 가능한가? 물어봅니다. 왜 가능하냐면 일단 벌새 같은 경우에는 펄럭일 수 있다. 그들의 날개를. 자, 요거는 좀 특이하죠. Figure 8 pattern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Figure라는 단어는 뜻이 너무 많은데 오늘은 무슨 뜻이에요? Figure, 숫자 좋습니다. 숫자, 뭐 형상, 형태, 인물 다 되는데 오늘은 숫자로 썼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이제 뭐 숫자 8 모양으로 정도로 가겠습니다. 숫자의 8 모양으로. 그러면 8 모양으로 날개를 펄럭일 수 있다. 너무 당연하겠죠, 여러분들. 컴마 which 지금은 앞문장 전체가 선행사겠죠.
앞문장 전체 선행사로 잡았기 때문에 enable 뒤에 s는 또 잘 붙어 있습니다. 그럼 그것이 뭐뭐를 가능케 한다가 되겠죠. 그리고 enable allow와 같은 뜻이고 공식도 똑같다고 했죠. enable 목적어 to부정사까지 다 들어갔습니다. 이 벌새가 hover, 공중에서 정지할 수 있도록 가능하게 한다가 되겠죠. As they hover 묶어주세요, 여러분들. As는 while입니다. As they hover. As는 while을 대신했고요. 뭐뭐한 동안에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벌새가 공중에서 정지한 동안에 they use, 벌새들 같은 경우는 사용한다. Their long tongues라고 돼 있죠. 그들의 긴 혀를 사용한다. To take, 뭐뭐를 얻기 위해서 정도로 할까요? 얻기 위해서 또는 가져가기 위해서 괜찮습니다. 둘 다. Sweet liquid라고 되어 있으니까 이제 달콤한 뭐 액체 또는 물을 이렇게 되겠죠. liquid는 액체나 물을 따위를 얘기를 하죠. From flowers니까 꽃으로부터 잡아주시고. 자, 그래서 이래저래 뭐 이런 얘기들을 했고 이제 이 벌새의 한 가지 약점이 들어갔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 영단어에서 못 쓰신 분들 이런 거를 외우셔야 되지 또 같이 쓰죠. defect랑 weakness 동의어예요. 그러니까 그죠? 이거 못 쓰면 안 된다. 그러니까 그러면 이 벌새의 한 가지 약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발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왜 그러냐? because부터 much까지는 묶어보겠습니다. 자, 일단 벌새 같은 경우에는 비행하기 때문에 so much니까 너무 많이 해요. 너무 많이 비행을 하다 보니까 벌새 같은 경우에는 have에서 앞뒤로 무조건 끊으셔야 됩니다. 뭐뭐를 갖고 있다로 해석을 하시고 poorly developed feet는 한 번에 가셔야 돼요. poorly 형편없이, 비행만 하다 보니까 형편없이 발달된 발을 갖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지금은 컴마 which 나와 있는데 수일치 신경 쓸 필요 없죠. 뒤에 cannot 들어갔고요. 앞에 있는 선행사 발 잡으시면 되는데 이 발은 cannot be used니까 사용될 수 없다가 되겠죠. To walk까지 써서 걷는, 걷기 위해서, 걷기 위해 사용될 수는 없다.
자, 여기는 여러분들 뭐 이거 쓰고 가야죠. 아무래도 be used to 동사 원형 무슨 뜻? 뭐뭐 하기 위해서 사용되다. 그리고 be used to ing는 무슨 뜻? ing 하는 데에 익숙하다. 무조건 나와야죠, 여러분들 이거는. 그러면 시험 문제 어떻게 낸다고? work냐 working이냐. 그쵸? 제 말 이해했어요?
네.
네. 문제만 만들어 놓겠습니다. 자, 야, 이거 왜 이렇게 나 길어? 뭐 끝이 없어. 끝내려고 했더니만 힘들어 죽겠구만, 씨. 아, 씨. 열받네. 여기까지만 하자. 아, 씨. 아, 아니, 나 이럴 거면 그냥 천천히 할걸. <laughs> 아니, 나 아까 잠깐 봤는데 얼마 안 남았네 하고 빨리 해서 끝내야겠다 했는데 뭐 계속 나와. 어휴, 씨. 자, 여러분들.
네.
뭐 오늘까지야 뭐 별게 없을 것 같고요. 잠깐만 있어봐요.
네.
자, 우리 언제 보죠? 토요일에 보죠. 자, 토요일 수업 안내 드리겠습니다. 잘 들어요.
네.
토요일에 우리 뭐 할 거냐면 일단 1번 6과 마무리 해야죠.
네.
2번 그 다음에 6과 간단하게 테스트 지난번처럼 진행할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간단하게 테스트 진행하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3번 새로 나온 지문이 하나 있었죠?
네.
새로 나온 지문을 한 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다음 시간 토요일은 진행하면 될 것 같아요. 조금 빽빽할 것 같긴 해요. 뭐 어쩔 수 없죠 뭐. 일단 됐죠?
네.
네, 수고들 많으셨습니다.